인정해야 된다고, 그게 편하다, 복잡하지 않다, 그렇게 하시고 그냥 일 년 내내 그냥 앉아 계시냐 이 말입니다. 어, 총장께서는 선관위 위상이 가장 흔들릴 때 외부에서 구원투수로 오셔서 고생이 많으신 거 잘 알고 있습니다.
이건 다음 문제고 그 전에
자, 먼저 화면을 좀 보시겠습니다.
아까 내가 이야기했잖아. 국가의 중요한
관악천사에 신혼미상의 다섯 명이 무단 침입한 사건 아시죠?
네.
근데 보통 집에서 강도가 들어오면 바로 경찰에 신고합니다. 근데 선관위는 이거 언제 경찰에 수사 의뢰하셨습니까?
그 새벽녘에 그 보안 담당자가 확인을 한 후에 보고가 좀 늦었습니다. 그래서 한 이틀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보통 집에 강도가 들어오거나 뭐 도둑이 들어와도 바로 신고하는데 선관위는 저렇게 좀 이상하잖아요. 다섯 명이나 무단 침입해서 화단에 붉은 틀 매설하고 막 기이한 행동을 했는데 이틀이나 늦게 수사 의뢰를 합니다. 그러니까 선관위가 국민들한테 신뢰를 얻고 있지 못하는 겁니다. 지금 대선이 코앞인데 선관위가 이래서 되겠습니까? 자, 다음에는 사전투표 관리 문제에 대해서 좀 여쭈겠습니다. 사전투표 때 아니 투표함이 뜯었다 붙였다 뜯었다 붙였다 하는 거 아시죠? 근데 이게 공직선거법이 아니고 규칙입니다. 규칙 팔십육 조 십 항에 의거해서 이 규칙 이런 것 때문에 선관위가 일 열심히 하고도 국민들한테 혼나는 겁니다.
네.
이거 없애겠습니까?
예. 예, 실질적으로는 일반 조항이 아니라 예외적인 그 특수 상황을 마련한 조항인데요. 실질적으로 사용을 안 하는 것이고, 그래서 지금 오해의 소지가 있다 그래서 예, 바로 지금 없애기로 해서 바로 이번 달에 정리하겠습니다.
없애겠습니까? 안 없애겠습니까? 알겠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예.
다음에 또 화면 좀 보시겠습니다. 하나는 사전투표고 하나는 본투표입니다.
네.
근데 본투표는 관리관에 도장이 쫙 찍혀 있어요. 사전투표는 인쇄합니다. 그런데 제가 유권자라도 제가 본투표할 때는 관리관이 도장 찍어주는데 사전투표는 정체 모를 인쇄물이 나와요. 왜 그러십니까? 선거법에 이런 거 있습니까?
사전 투표를 법률 법제화할 때 그 선거일 투표를 저 본따서 같은 개념으로 만들어냈습니다. 근데 네네.
아니 근데 이게 시행규칙이지 않습니까?
네, 그런 과정에서
왜 법에 정해지지 않고 규칙 선관위가 이렇게 해서, 아니 제, 제가 투표하는 게 우리 김종양 의원이 투표한, 김종양 의원이 투표하시면 인쇄된 투표지에 하고 제가 투표하면 도장 딱 찍힌다 하고 이거 불공평하지 않습니까?
실질적으로는 말하자면
왜 안 고치십니까?
불공평한 부분이 아니고요. 실제적으로 실행이 사실상은 어렵고 불가능하게 됩니다.
왜 불가능한데요?
지금 저희들이 그 이십이 대 국선과 관련해서도 제가 몇 번 말씀드렸는데요.
빨리빨리 대답하십시오.
네, 네, 네.
뻔한 대답 아닙니까?
지금 예, 사전투표 관리관 도장을 하나만 가지고 사용할 수 있는 게 아니고요. 제대로 투표하기 위해서는 그 인쇄 발급기마다 예, 예, 쭉 네.
대리인 지적해가지고 하는 건데 지금 총장님은요, 대통령이 탄핵당해서 이것 때문에 선관위가 군인들이 주르르 꼬고 했지 않습니까? 그런 일을 겪어도 지금 일 년 전하고 똑같은 말씀을 하세요. 아니 지금 어렵다, 편리하지 않다 이런 말씀이잖아요.
지금 절차를 바꿔가지고 예, 편리하지 않은 정도가 아니라 예, 선거관리
그동안 일 년 동안 뭐 했습니까? 총선 전에도 이 얘기 했거든요.
선거 관리를 제대로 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clears throat> 그 예, 맞습니다.
그러면 법으로 정해달라 그러시죠? 그러면 본투표도, 아니 총장님, 본투표도 그럼 인쇄하도록 하라 그러시죠?
이거 이거를 규칙은 규칙 조항을 법으로 옮겨야 됩니다. 그런 뜻이 아니라 사전투표는 기본적으로 제도가 선거일 투표하고는 다릅니다. 따라서 지금 현행 규정으로는
총장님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국민들이 선관위를 신뢰 못하는 겁니다. 한 번이라도 노력해 보신 적 있으세요?
지금 그 부분 때문에 저 오, 오해의 소지가 있어서 저희가 그 사전투표 발급기에서 나올 때 지금 문제는 저희들도 어떤 문제를 갖고 있냐면 예, 예.
뭘 하시겠습니까? 네. 답이요. 왜 이렇게 구, 길어 늘어지십니까? 저는 시간이 별로 없는데.
네네. 예, 본투표하고 달리 사전투표를 하게 되는 경우에는 거기에 대응하는 오프라인의 그 증거 자료가 부족하다는 것, 예, 점에는 인정을 합니다.
아시죠?
예, 그래서 지금 프로그램을 뭔가 개발을 해서 그 지금 사전투표에는 바코드가 찍혀 나옵니다.
네. 그럼 어떻게 보완하시겠습니까? 네.
그 바코드를 이중으로 저 중복해서 출력을 해서 적어도 그 바코드, 중복된 바코드를 저 일렬 번호, 그러니까 일련 번호처럼 네네.
그거는요. 그거는 제가 다음에 물으려고 하는 건데요. 지금 일단 본투표하고 사전투표가 평등해야 됩니다. 공정한 기준이어야 됩니다. 이거 해결하지 못하시면요, 아무리 열심히 하셔도 신뢰 못 받습니다.
네.
그 다음에 판사도 하셨죠. 근데 부동산 관련 소송이 있어요. 그러면 증, 이게 증거물 제출할 때 도장 찍힌 거 인쇄물로 된 거 증거로 받아들이십니까? 실제로 날인된 거 보셔야지 증거로 인정해 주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왜 국민들이 투표하는 거는 관리관이 인쇄한 거 가지고 인정해, 인정해야 된다고, 그게 편하다, 복잡하지 않다 그렇게 하시고 그냥 일 년 내내 그냥 앉아 계시냐 이 말입니다.
네. 사전, 예, 알겠습니다.
개선책 가져오세요. 그리고 또 있습니다.
투표 거부 사유가 백십 조요 백십일 조요.
본투표 때는요, 선거인 명부가 있어요. 사전투표 때는 없어요. A씨가 있는지 B씨가 있는지 없어요. 근데
군사상 비밀이 아니면 공무원의
주민등록증 뭐 이렇게 스캔해서 서버에 있잖아요.
직무상 비밀.
그런데 본투표처럼 사전투표도 왜 투표한 사람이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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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는 거 그거를 오프라인에서 증거로 남기지 않습니까? 그거는 왜 안 하시죠?
그 내용에 대해서도 지금 검토 중입니다. 다만 지금 프로그램을 개발해야 되는 내용이 있어서 지금 원하시는 부분대로 네.
그러면요, 제가 대신 대안을 드릴게요. 프로그램 개발한다는 거 제가 인정하기 어렵지만 그렇다 치고, 그러면 일 투표 사전투표지의 것을 선관위 중앙 서버로 갈 때요.
네.
그 당일날 투표한 사람들 거 유에스비로 보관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꼬리표 붙여서.
문제는 문제는 사전 각 사전 투표소에서는 그 보안 관계 때문에 그 예, 그 정보는 안 되고요.
네. 그거 압니다. 지금 그 대답하실 거 뻔해요.
예, 그 정보는 안 되고요.
네.
중앙 서버에서 각 사전 투표소 별 사전 투표사 그 명단을 유에스비로 출력할 수 있는지는 저희들이 검토를 해보겠습니다. 근데 과연 예, 근데 그게 왜 필요한지는 잘 모르겠어요.
검토해서 그래야지 수표 지금 총장님께서 단위별로 한 시간별로 투표 인수를 하겠다는데 그것도 못 믿겠다는 국민들이 있어서 제가 이렇게.
네네. 예, 예, 더욱더 국민들이 신뢰할 수 있는 방안을 조금 더 모색해 보겠습니다. 네, 네.